중국 다음으로 고통을 겪었던 대한민국. 다른 나라들은 한국을 입국 금지하기 바빴습니다. 한국은 다른 나라보다 먼저 겪었지만 뛰어난 의료 시스템과 국민성의 힘으로 현재 퍼지고 있는 다른 나라보다 피해 상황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요청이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뒤늦게 시작된 중남미 국가의 정부들이 정보를 공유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이 해왔던 방법이 필요 없다던 나라들도 줄줄이 한국과 같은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만큼 한국의 시스템이 잘 발달되었고 잘 활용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르헨티나 정부와의 화상회의에서 핵심 인사들이 참여해서 대화를 나눴고 멕시코 할리스코 주 정부 역시 한국 정부의 정보를 공유하길 원했으며 브라보 의원은 진단키트 수입 및 전문가 파견까지 희망했으나 아직 한국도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렵다고 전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칠레, 온두라스 등 중남미 지역에서도 정보 공유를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국 내에 발생하게 되면 초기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관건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 공중보건서비스단 단장 제롬 애던스가 했던 말입니다. 현재 미국은 2주 전 이탈리아와 같다. 우리는 한국처럼 되기를 원하는가? 아니면 이탈리아처럼 되기를 원하는가? 여기서 중요한 것은 국민의 참여가 사실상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탈리아 의료진은 제발 집에 있어 달라고 호소하는 영상이 인터넷에 올라왔고 스페인 역시 전국민 이동 제한을 걸었으며 미국 캘리포니아는 주민들 보고 외출하지 말라며 자택 대기령까지 내렸습니다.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어려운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현재 일본에서는 올림픽 때문에 정보가 제대로 공개되고 있지 않다는 의혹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일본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마스크를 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다른 나라를 봐도 확실히 한국처럼 많은 사람들이 마스크를 하고 다니지 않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 덕분에 그나마 다른 나라보다 피해를 줄일 수 있었던 원인이 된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이 해왔던 대응 방법도 중요하지만 국민들의 참여가 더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전 세계적으로 힘든 시기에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겨내는 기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